인방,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에 대한 메시지. 하나, 불행한 사람을 비웃지 말라. 자기의 행복이 영원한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것인가? 장 드 라 퐁텐. 둘, 나는 운을 신봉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더 열심히 일하면 할수록 더 많은 운을 받게 된다는 것도 잘 알고 있다. 토머스 제퍼슨. 행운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달려있고 우리의 노력과 태도에 따라 찾아오며 자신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에게 도착하고 과거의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에게 더욱 가치 있는 것으로 다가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모든 상황을 이겨내는 사람에게 행운은 뒤따릅니다. 또 운명이 정해놓은 것이 아닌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행운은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은 매달 찾아온다. 그러나 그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거의 다 놓치고 만다. 이번 달에는 이 행운을 놓치지 말라. 데일 카네기. 감사합니다.